스킬을 최대한 많이 사용하게 만들어서 진짜 영웅으로 만들어볼 생각이다. 영웅 증강을 먹은 가렌은 마나통이 30으로 줄어든다. 공격력 전사 역할군은 평타당 10의 마나 획득, 쇼진을 넣는다면 5가 추가되어 15의 마나 획득, 평타 두 번당 스킬을 한 번 쓸 수 있다. 가렌의 스킬 모션은 간결해서 구인수의 효율도 괜찮을 것이다. 공속을 올려주는 파워업이 있다. 게다가 피흡까지 추가된다면 가렌의 생존력이 상승할 것이다. 마나 수급량과 방마저가 증가한다. 마지막 아이템으로 괜찮은 선택인 것 같다.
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널 찡했단 뜻이야.
준비는 끝났다. 딜은 가렌 혼자만 해야 한다. 원거리 딜러들은 전방에 배치해서 빠르게 제거한다. 생각해보니 가렌 외 다른 챔피언들은 1성이면 충분한 것 같다. 삼성을 위한 마지막 가렌. 하지만 삼성은 잠시 미뤄두겠다. 스킬을 조금이라도 더 사용하기 위해선 스킬 데미지가 낮을수록 좋다. 바로 지금이다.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듯하다.